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흥구석유 간단하게 분석 이어갈 거고요. 이 중동발 리스크가 시장에 수급 모멘텀이 말아올려지면서 지금 이례적으로 주가가 좀 많이 움직였습니다. 오늘 업종 분위기는 굉장히 안 좋아요. 코스피가 8포인트 넘게 종가마감 해줬고요. 이코스닥도 급락이 나왔죠. 최악의 월요일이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금 주가가 많이 밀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중도발 리스크의 종목들이 움직여주고 있어요. 이란과 이스라엘의 이 전쟁 긴장감이 지정학적인 리스크로 반영되면서 지금 빠른 오늘 밤 이번 주 안에, 러, 안에 뭐 전쟁이 나올 것 같다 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군함이 급파했고요. 각국의 대피령이 지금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5일 이란의 보복 공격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미국 이스라엘 당국자 3명을 이제 즉시 귀환하는 걸로 대피 명령을 내렸습니다. 오늘 시장이 엄청나게 안 좋았죠. 장중에 서킷브레이크가 나오면서 4년 만에 최대 낙폭이 나왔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뭐 흥구석이 흔히들 같은 이제 전쟁 리스크 관련된 종목들이 일시적으로 좀 움직임을 좀 키워내 주군 있어요. 하지만 이전에 고점 라인에서 한번 저항을 맞았죠. 그리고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흥구석유가 상승한 흐름을 또 보여줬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 단기간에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은 뭐 급하게 들어갔다가 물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한번더 변동성을 키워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흥구석유 가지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는 비중을 늘리시는 것보다는 이 고점 구간에서 안전하게 먼저 매도 한번 해주시고요. 엑시트 할수 있는 전략을 꼭 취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샀을 때 오르겠지 오를 거야 하다가 주가가 떨어진 적들 한 번씩 있으실 겁니다. 자 결국엔 자 대응 전략이 중요한데요. 가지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좀 고민이 되시거나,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참고사항이 필요한 경우에, 종목명 딱 기재해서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의 보고서 문자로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와 상승 패턴의 분석집도 같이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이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하실 때 참고할 수 있는 분석집입니다. 자, 100개가 넘는 기술적 지표를 간단하게 요약해서 위에 보신 번호로 무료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휴대폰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종목 진단이 필요하시면 종목명 남겨주시고, 추천 종목이 필요할 경우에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응 자료는 긴급 대응 전략으로 PPT 파일로 발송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종목명 딱 기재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 목표가 남겨드리고요. 세력들의 매집 구간을 포착해서 시나리오별 매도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결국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강세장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주도 테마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골든 클래스 종목이고요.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매집을 끝낸 세력 종목입니다. 매수가 목표가 보유 기간 상승 근거까지 간단하게 요약해서 문자로 직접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신 동일한 번호. 문자 1번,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무료 추천 종목, 부담 없이 발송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확인해 보시고, 한 주라도 매매해 보시거나, 아니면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놓으셔도 됩니다. 실제로 수익이 나는 건지, 주가가 움직이는 걸 보고, 그 다음에 후속 종목을 잡아보셔도 늦지 않고요올 상반기, 전년도 하반기에도, 이 폭동 종목들을 여러 개 보내드렸습니다. 이후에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 정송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 자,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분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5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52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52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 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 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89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 목구간 한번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 TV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4월 24일, 황금주 분석 TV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4월 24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4월 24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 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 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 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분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12,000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150% 넘게 수익을 안겨 드렸고요. YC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 주면서 무려 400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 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 드릴 건데요. 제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평단가 매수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100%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100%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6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3개 다 클릭하시면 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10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분한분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 분들에게 100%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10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한분한분 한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상. 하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100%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100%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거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